기다리시는 분들이 아주 많은 게임이죠. 인왕3 드디어 출시했습니다. 아직 제가 좀 원활히 플레이를 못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진짜 아주 짧게 느낀 점만 한번 끄적여 볼게요. 데모를 좀 최대한 길게 플레이하고 본편을 넘어와서 플레이 중인데 저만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저에겐 좀 치명적인 결함이 있습니다. 일단 제 컴퓨터 기준으로 4K 해상도에 FSR 3.1 upscaling, 프레임 생성은 off, 옵션은 표준에서 높음으로 커스텀으로 플레이하고 있습니다. 게임 자체가 보시다시피 엄청 좋은 그래픽은 아니잖아요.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인왕2랑 비슷한 느낌의 더 선명해진 요런 느낌이거든요. 여튼 돌렸을 시 stuttering도 없고 끊기는 것도 없고 프레임 드랍도 전혀 없습니다만 주기적으로 CPU를 상당히 갈굽니다. 조금만 플레이하다 보면 옆에서 팬 소리가 엄청나기 때문에 이게 또 반복적이라서 좀 거슬리긴 하더라고요. 아이고, 내 CPU에 무리가 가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도 들고요. 또 요즘 워낙 컴퓨터 값이 금값이다 보니까 좀 애지중지하게 되잖아요. 그래도 게임 자체는 부드럽게 잘 되어서 문제는 없었지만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데모판 플레이했을 때 게임을 종료하면 반드시 fatal error가 떴었어요. 근데 어차피 게임을 끄면서 뜨는 에러고 게임에도 전혀 지장 없으니까 그러려니 했죠. 거기에 데모 버전이니까. 그런데 본편이 되니까 이게 패치가 된 게 아니고 더 확장이 되더라고요. 당연히 종료 시에 에러는 항상 뜨고 아직도 이제는 플레이 도중에 fatal error가 뜨면서 그냥 튕겨버리더라고요. 아, 현재 이것 때문에 게임하기가 좀 두렵습니다. 스팀 평가 보니까 튕기시는 분들은 별로 없긴 했습니다만 지금 이것 때문에 환불을 해야 될지 상당히 고민 중이거든요. 아무리 재밌어도 가끔씩 튕기면 게임하기가 힘들잖아요. 전 나름 컴퓨터를 관리하면서 쓰는 편이라 생각하는 편이고 1, 2년에 한 번씩 포맷도 해주는 편이라서 딱히 튕김 현상 같은 걸 거의 못 겪으면서 사는 편인데 좀 쉽지 않네요 이거는. 거기에 게임을 하더라도 CPU를 계속 갈구기도 하니까 말이죠. 여튼 이와 별개로 게임은 재밌는 편입니다. 근데 아직 첫날이다 보니까 섣부른 판단일 수 있겠지만 저는 인왕2가 조금 더 나았다고 생각되긴 했어요. 물론 2편 3편 둘 다 재밌는데 굳이 비교를 하자면 그렇다는 거고, 거기에 아까 튕김 문제 같은 것만 없다면 특히나 인왕 입문자들에게는 오히려 3편부터 해봐라 라고 할 정도로 입문하기엔 또 너무 좋게 만들었다고 생각 들었습니다. 오픈 월드로 설계되어 있고 사당도 엄청 많은데다가 게임을 진행하면 몹들이 물약 드랍도 상당히 잘하기 때문에 물약 못 먹어서 끔살하지 않는 이상 필드에서 죽을 일은 거의 없는 수준이고요. 보스전도 적당하게 어려워서 딱 즐기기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건 기존 유저들에겐 단점일 수도 있겠지만 인왕2에 나왔던 몬스터들 너무 심하게 재탕입니다. 조금의 변형도 주지 않았고 패턴마저 거의 똑같은 수준인 것 같습니다. 그냥 인왕2의 필드만 확장했나 느낌 받을 때도 있을 정도예요. 그렇기에 오히려 이 게임은 인왕 시리즈를 완전 처음 해보시는 분들이 훨씬 더 재밌게 하지 않을까 싶었습니다. 이런 기존의 몹들도 다 처음 보는 요괴일 테니 말이죠. 그래도 뭐 익숙한 맛에서 오는 재미도 있었기 때문에 12만원의 돈이 아깝다라는 생각은 들지 않아서 재밌게 막 플레이하고 있는데 이게 자꾸 튕기니까 점점 돈이 아까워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현재 그냥 환불 때리고 드캐 7을 사서 할까 아니면 그냥 다크소울 1이나 할까 생각도 하고 있는 중이라서 조금 더 고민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여튼 고민 중이신 분들은 최적화나 튕김 한번 겪어보시고 결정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스팀은 환불이 되니까 말이죠. 플스 프로로 플레이 중이신 분들은 플스로 하는 게 좀 더 낫지 않을까 생각이 되기도 합니다. 근데 또 플스 프로는 화질이 엄청 안 좋다는 소문이 있던데 제가 요거는 확인을 못 해봐서 모르겠네요. 여튼 오늘은 고통과 섭섭을 좀 느끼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